예, 어, 죄형법정주의 원칙. 일. 관습형법 금지 원칙. 성문법률주의. 이, 어, 이. 소급 입법 금지 원칙. 같은 말로 형법 효력 불소급 원칙. 같은 말로 형벌, 형벌 효력 불소급 원칙. 같은 말로 소급, 소급효 금지 원칙. 법률 효력 불소급 원칙. 입법 효력 불소급 원칙. 어, 소급 법률 금지 원칙. 소급 형법 금지 원칙. 소급 형벌 금지 원칙. 어, 소급 법률 금지 원칙, 어, 소급 입법 금지 원칙. 예, 같은 말, 뭐 같은 말이 스물여덟 가지 있는데, 예, 예, 그것도 어디 따로 적어 놓은 게 있습니다. 예. 그다음 삼. 명확성 원칙, 예, 사. 비례 적정성 원칙, 오. 유추 해석 금지 원칙. 이. 범죄 성립 요건 삼 요소, 예, 오, 오, 삼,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세 가지. 일. 어, 구성요건 해당성 다섯 가지. 행위의 주체 인간, 객, 행위의 객체 인간. 삼. 보호법익. 범죄를 예방하고 금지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법적인 이익, 보호법익이라고 합니다. 사. 네 번째 행위, 예시 살인의 경우 일반적 살인죄, 일반적 살인죄, 이, 이 번 상해죄, 삼. 촉탁에 의한 살인, 사. 승낙에 의한 살인, 오. 인과관계, 직접적 원인은 살인죄, 간접적 원인은 살인미수죄. 어, 두, 이. 위법성. 구성요건에는 해당, 그러나 위법성이 인정되지 않는 이유. 위법성 조각사유 다섯 가지. 일. 정당방위. 단 과잉방위는 위법성, 위법성 조각사유 해당 안됨. 이. 긴급 피난. 어떠한 긴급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 무언가 피해를 일으켰을 때 그 피해 사실 위법성, 어, 그 피해 사실은 위법성이 조각되는 것. 어, 삼. 정당 행위. 그 행위가 위법성이 있지만 법령에, 법령에 의한 행위, 업무로 인한 행위, 사회의 일반적 규칙에 위-, 위배되지 않는 행위이면 그 행위들의 위법성이 조각되는 것. 에, 자구행위, 일반적 갈등 분쟁은 법적인 절차를 통해 해결. 그러나 시간이 없는 또는 급박한 상황의 경우 일정한 상황 하에서는 자신의 힘으로 구제, 구제하는 것, 자력 구제를 허용합니다. 자구행위, 어, 위법성 조각. 오. 피해자의 승낙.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자신의, 어, 법익을 침해해도 된다고 허락했을 경우에는 그 행위의, 어, 위법성이 조각되는 것. 삼. 책임성. 어떠한 행위를 한 행위자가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만한 책임이 있어야만 그 행위가 범죄 행위로 간주된다는 의미입니다. 어, 책임성 조각 사유 세 가지. 어떠한 행위가 구성요건에는 해당, 위법성과 책임성에도 해당되지만 예외적인 경우에 한하여 책임성을 인정하지 않는 것. 일. 행위자가 미성년자일 경우, 어, 일, 어, 만 십사 세 미만자를 말합니다. 두 번째, 심신상실자. 의식은 의식은 있으나 정신장애의 정도가 심하여 자신의 행위 결과를 합리적으로 판단할 능력이 없는 사람. 어, 형, 첫 번째 형법에서는 책임 무능력자라고 말하고 두 번째 민법에서는 금치산자라고 말합니다. 금치산자란 가정법원에서 가정법원에서 심신상실의 상태에 있어 어, 자기 재산의 관리 처분을 금지하는 선고를 받은 사람. 삼. 강요에 의한 행위일 경우 위 세 가지 경우는 책임성이 조각됩니다. 예. 이, 이공이삼 년 어, 공칠월 어, 공구일 일요일 우신석 필사. 예, 모두 다 오른손으로 썼네요. 예. 예, 전부 다 우수문 반대손 글씨입니다. 네, 감사합니다.